안녕하세요. 여기 앉으, 아, 네, 네. 이게 진짜 어색하네요, 이게. 아니, 제가 정신적으로 되게 건강한 사람이거든요? 근데 주변에서 다들 너 한번 상담만 받아봐라. 상담 한번 받아봐라. 이렇게 하니까 일단은 오기는 한 건데, 이게, 뭐라고 말을 해야 되지. 아니, 근데 저 진짜로 막 정신과 상담 이런 거 필요 없거든요. 제가 되게 건강해요, 정신적으로. 아니, 누구나 다 트라우마 막 이런 건 하나씩 갖고 사는 거잖아요. 물론 저도 있긴 있죠, 트라우마가. 근데 남들에 비해서 막 트라우마? 그런 축에도 못 끼는 막 그런 건. 제가 5살 때 혼자 숲에서 놀다가 목매달고 자살하는 사람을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. 그게 제 유일한 트라우마예요. 얼굴이 두꺼비처럼 막 이렇게 땡땡 부어가지고, 그리고 이 혀가 여기까지, 이렇게 와갔거든요. 예. 근데 이제 그게 우리 아빠였다는 거? 아빠가 그날 아침 저한테 그러셨거든요. 세준아, 너 오늘도 숲에서 놀 거지? 그치? 그럴 거지? 그러니까 그게 아빠가 저한테 보낸 어떤 마지막 신호 같은 거였어요. 자신의 죽음을 막아달라는. 근데 제가 이제 그날 친구들이랑 노느라 <laughs> 숲에 늦게 갔거든요. 그래서 아빠는 혼자 숲에서 쓸쓸히 죽으신 거죠. 아니, 근데 누구나 다 이 정도 트라우마 갖고 사는 거잖아요. 이 정도 트라우마 갖고 치유하고 숨기고 다 그러고. 죄송합니다. 저 먼저 일어나 볼게요. 제가 제 일로 남한테 피해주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. 죄송합니다.